안녕하세요, 논두렁입니다. 자, 여기는 현대문학의 거장 관촌수필의 저자 이문구 선생님 생가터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동부아파트하고 그 주유소는 일락서사에 나오는 분위기가 왕소나무 밑에서 그 목매다는 곳으로 유명하죠. 실제 실화죠. 그리고 여기서 도로가 나 있는데 이 도로까지 바닷물이 돌았다고 합니다. 이게 갯벌이었다는 얘기죠. 자, 지금 중부발전 있죠? 여기가 바로 관촌입니다. 관촌리. 자, 이쪽 일대가 우리 이문구 선생님 소설의 주 무대, 즉 일제시대부터 근대화까지 이루면서 윤영감의 그 몰락하는 현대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. 자, 안으로 올라가 볼까요? 자, 이게 전방에 보이는 이문구 선생님 생가터고요. 집필실은 그 청라 저수지에 집필실이 남아 있습니다. 현재 여기 집에는 그 집안에 어느 할머니가 지금 살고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소나무 숲이 보이죠? 자, 그러면 왕소나무는 없어지고 그 자리에 지금 뭐가 있냐? 이렇게 관촌마을 비석이 서 있습니다. 자, 이곳 관촌마을은 윗갈머리와 아랫갈머리 중 아랫갈머리로 연작소설 관촌 무대이며 또한 이문구 작가의 출생지이기도 합니다. 자, 뒷산은 부엉재, 그리고 갯벌. 그리고 참고로 그 저희 동창 중에 용두마을에 사는 동창이 있는데요. 저희 동창이 그 이문구 선생님의 그 작은 아버지가 그래서 옛날에 그 창사 특집 SBS 관촌수필 32부작 할 때 저희와 같이 게스트로 좀 출연하기도 하였습니다. 참 이문구 선생님은 오형제, 이문구 선생님까지 육형제인데 다 그 이념 때문에 대천 앞바다에서 그 목숨을 희생당했다고 합니다. 자, 그 집안의 깊은 내용이라 저희 동창은 그런 얘기를 안 해주죠. 자, 한번 부엉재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
제가 알기로는, 제가 그 국어 교과서에서 배우고는 이문구 선생님의 관촌수필은 우리의 전통을 고수하자 라는 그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. 그리고 그 공부하다가 시골에 내려오면 이 부엉재에 올라 아이들과 또는 동네 사람들과 그 추억을 만들던 곳이기도 합니다. 지금은 소나무가 많이 베어져 있죠? 자, 이문구 선생님, 지금 전망에 보이는 곳이 다 갯벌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. 갯벌. 참, 여기 와보니까 SBS 창사특집 관촌수필을 한번 다시 한번 봐야 되겠네요. 여기 소로길 따라가면은 대천여고가 나오고요. 여기는 동부아파트 지로 옛날에 그 울창한 숲의 모습은 간데 없네요. 그리고 점점 한국 중부발전이 들어오면서부터 관촌리 모습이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문구 선생님이 서울로 갔다가 다시 보령에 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, 바로 친구들이 많기 때문이고요. 그 조용한 저수지에 집필실이 남아 있습니다. 바로 이곳에서 갯벌을 바라다 보며 근대화까지, 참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여기 앞으로, 지금은 철도가 궁촌동에 나 있는데 옛날에는 바로 여기 앞에 장항선이 지나갔거든요. 장항선을 지나갈 때마다 철로에 못을 놓고, 또는 미군이 나갈 때마다 기분이 초콜릿 그 시발지가 바로 이곳이었다고 합니다. 아마 미군 부대가 카페와 장항단지까지 가는 길목이어서 항상 그 일과 중에 일과, 아이 어른 할 거 없이 이곳에서 그 장면을 연상해 볼 수 있습니다.
여러분도 아마 기억나실 것 같은데, 양동근이가 어려서 한 7, 8살, 5, 6살 때 머리에 뭐 빵꾸난 상태에서 마을 어른들과 옥신각신 하면서 누가 많이 주웠느니 누가 많이 먹느니 서로 빼앗아 먹는 장면이 바로 이곳에서 연출된 것 같아요. 하여튼 이문구 선생님 저기 돌아가셨지만 관촌수필 뿐만 아니라 유자소전의 걸쭉한 입담이 문학계에 아주 많이 남아있죠. 자, 이상 이문구 선생님의 생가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다음은 청천저수지, 지금 청라저수의 집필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